참 예수님, 작년 이맘때쯤에 이제 저희 학교 졸업을 앞두고 저희 동기들과 함께 학교 수업의 일환으로 이스라엘 성지순례를 다녀갔을 때의 일입니다. 처음 해외를 나간다는 데 있어서 설렘도 있었고 또 모든 것들이 신기하고 또 새롭게 다가오는 환경들 속에서도 저에게 있어서 익숙하게 다가왔던 것이 하나 있습니다. 그것은 다름 아닌 그 현지인들로부터 들려오는 한국말 소리였습니다. 비록 짧은 단어들이었지만 그들은 자연스럽게 저희들을 보고 한국말을 건네며 또 그 가운데에서도 그들이 가장 자주 사용했던 한국말은 빨리빨리였습니다. 그들이 그 말의 뜻을 알고 사용했었는지는 알 길이 없지만 분명한 사실은 우리 민족들이 얼마나 그 빨리빨리라는 말을 자주 사용했으면 그들도 저렇게 저 말을 따라하느냐 하는 것은 확실히 느낄 수 있었던 시간들이었습니다. 이렇게 우리 한국 민족 대다수의 사람들은 그 한국 국민들의 그 대다수의 사고방식은 빨리빨리가 참으로 많이 우리 사고에 젖어 있는 것 같습니다. 분명 급격한 사회 발전 속에서 그 빨리빨리라는 사고방식은 어찌 보면 당연한 결과일지도 모르겠습니다. 또한 그 빨리빨리라는 사고방식으로 인해 우리가 지금 이 순간 또 어떻게 보면 삶을 좀 더 윤택하게 살아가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. 하지만 아쉬운 점은 그러한 사고방식으로 말미암아 어느 순간 우리는 그 기다림이라는 아름다움, 또 현재를 즐길 수 있는 그 여유를 놓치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. 또 과정과 준비와 노력보다는 결과를 더욱 더 중요시 생각하게 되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. 이러한 사고방식으로 인해 우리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 중 하나인 바로 완성된 결과가 아닌 인간을 포함한 모든 만물이 완성해로 나아가고 있는 진행 상태라는 사실을 또한 잊게 만든지도 모르겠습니다. 이처럼 우리 인간조차도 과정과 또 준비와 노력을 거쳐 완성해로 나아가게 창조되어진 진행형의 상태의 인간들입니다. 또 우리 이 세상 역시 어떤 완전한 상태로 창조됨이 아닌 그 완전한 또 완벽한 그 세상으로 나아가기 위해 또 창조된 세상입니다. 하지만 이러한 하느님과의 뜻과는 다르게 우리가 과정과 준비를 무시한 채 결과만을 중시한다면 분명 현 세상의 그 사고방식으로 인한 그 빨리빨리라는 사고방식은 하느님의 뜻과 맞지 않는 우리 인간의 성급함을 반성하게 합니다. 오늘 복음을 통해 이러한 사실을 우리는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결과가 아닌 과정과 노력으로 인해 우리 신앙인이 주님께 다다를 수 있다는 그러한 사실을 또 우리는 한번 더 기억할 수 있으며, 또 우리 진정한 신앙인이 나아가야 할 길이 무엇인지 역시 우리 한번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십니다. 기도라는 것, 또 하느님께 다가간다는 것, 어떤 초자연적인 현상으로 인해 한순간 변화됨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. 우리 삶 속에서 또 우리와 함께 해주시는 그분의 손길을 느끼며 천천히 또 항구히 그분 안에서 변화되는 내 자신을 발견하는 것이 바로 신앙인의 길이고 또 우리 믿음의 길인 것입니다. 이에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기도의 방법, 항구히 매달리고 청하고 찾고 두드리라는 그분의 말씀은 어찌 보면 우리를 주님께로 나아가게 하는, 또 주님의 모습을 점차적으로 닮아갈 수 있게 하는 어찌 보면 기도의 방법이자 또 하느님의 깊은 뜻인지 모르겠습니다. 오늘 그 주님의 말씀 우리가 기억하면서 언제나 우리의 청을 잊지 않고 기억해 주시는 그 아버지 하느님의 그 따뜻한 마음, 우리가 언제나 바라고 있는 것은 어느 한순간에 변할지 모르겠지만 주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은 그러한 초자연적인 어떠한 힘에 의한 변화가 아니라 우리가 점진적으로 주님의 모습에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우리의 노력과 준비에 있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. 오늘 한 주 살아가면서 우리가 어떤 결과에 치중하기보다는 어떤 기도의 열매보다는 우리가 한순간 한순간 주님을 닮아가고자 노력하는 우리의 모습이 진정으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모습임을 기억하는 또 시간들 되셨으면 합니다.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.